SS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요, 까치설이 아닌 우리네 설인데요. 가족들과 친지들과 함께 즐거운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끼리 하지 말아야 할 그런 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30대 싱글들이 가장 듣기 싫은 말은요, 결혼해라 해라 라는 것인데요. 다들 서로 너무 재촉하지 마시고요. 예쁘고 탄탄한 사랑을 할 수 있도록 격려와 또 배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설을 맞아서 특집으로 꾸며봤는데요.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오가는 길이 조금은 힘들어도 지나고 나면 정말 행복한 설입니다. 설의 의미를 되새겨보고요. 세배의 방법, 그리고 설의 먹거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은요, 엄마 아빠는 조금 수고스럽지만 아이들은 또 할머니와 할아버지, 친척들과 함께 만나서 맛있는 것을 먹고 어울린다는 것이 그 자체로도 즐겁기만 한데요. 아이와 함께 우리나라의 설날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더 행복한 설날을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한 해 첫머리, 그 중에서 첫날이라는 뜻을 가진 설의 어원은요, 세 가지의 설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낯설다는 말의 어근인 설에서 어원을 찾고 있고요. 새해에 대한 낯섦이라는 의미와 익숙하지 않은 날이라는 그런 뜻을 동시에 지닌다고 합니다. 묵은 해가 가고 새해가 오는 과정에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익숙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요, 선날이라는 말을 가진 개시를 의미합니다. 장이 선다 이런 말이 있듯이 새해 새날이 시작되는 날이라는 뜻인데요. 선날은 시간이 흐르면서 연음화해서 설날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삼가다, 조심하며 가만히 있다라는 뜻의 옛말 섬다에서 그 어원을 찾기도 합니다. 설날은 신일이라는 표현과 같은 그런 맥락인데요. 신일의 의미는 삼가고 조심하는 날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해에 완벽하게 통합되지 않은 그런 날이기 때문에 모든 언행은 삼가고 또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생겨난 말이라고 합니다.
네, 설날에는 아침에 일찍 차례를 지낸 다음에 조부모와 또 부모에게 절을 하거나 새해 인사를 올립니다. 바로 우리는 이것을 세배라고 하는데요. 꼭 부모가 아니더라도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절을 하기도 합니다. 가족끼리 세배가 끝나면 차례 음식으로 아침을 먹은 다음에 친척과 이웃 어른들을 찾아뵈면서 세배를 하게 됩니다. 세배를 온 사람이 어른이면 술과 음식을 내놓지만 아이들에게는 세뱃돈과 다과를 주게 되는데요. 네, 그런데 세배를 할 때마다 어느 손이 위로 가야 할지, 그리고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아리송하기만 합니다. 네, 설날의 세배법에 대해서 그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손을 포개고 인사하는 공수 인사. 바로 이 남자아이는 왼손을 위로, 여자아이는 오른손을 위로 올리는 것입니다. 배꼽 위에 손을 얹고 공손하게 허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설날 어른에게 하는 절인 세배는 공수 자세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 남자아이의 세배법입니다. 첫 번째, 공수한 손을 눈높이로 올리고 또 다시 내리면서 허리를 굽혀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습니다. 이때 손을 벌리지 않도록 하고요. 왼쪽 무릎을 먼저 꿇고 오른쪽 무릎을 다음에 꿇어서 무릎이 가지런하게 합니다. 그리고 왼발은 아래로 가게 포개고요. 엉덩이를 내려 깊이 앉은 다음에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면서 이마에 손등을 댑니다. 네, 머리를 들어서 팔꿈치를 펴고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공수한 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짚고 일어선 다음에 가볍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무릎을 꿇고 앉은 다음에 공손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며 새해 인사를 하면 됩니다. 다음은 여자아이의 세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 남자아이들과 여자아이들은 입은 옷도 다르기 때문에 세배법도 조금은 다른데요. 네, 첫 번째는요, 공수한 손을 어깨 위로 높이로 올리고 시선을 손등으로 보게 됩니다. 왼쪽 무릎을 먼저 꿇은 다음에 오른쪽 무릎을 가지런히 꿇습니다. 오른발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발등을 포개고 엉덩이를 내려 깊이 앉은 다음에 공수한 손을 이마에 댄 상태에서 윗몸으로 앞으로 구부려서 절을 합니다. 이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잠시 머물렀다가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워서 일어난 다음에 손을 그대로 내리고 발을 가지런히 모아선 다음에 가볍게 인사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남자아이와 같은 방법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 세배를 하고 나면 또 두근거리는 게 있죠. 바로 집안 어른들이 세뱃돈을 주는데요. 세뱃돈은 복돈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세뱃돈을 주는 것은 중국과 일본, 우리나라의 풍습인데요.
옛날 우리나라에서는 복주머니에 덕담을 쓴 종이를 넣어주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덕담을 쓴 종이가 돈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복에는 주머니가 없기 때문에 주머니를 만들어 가지고 다녔는데 이것이 바로 복주머니입니다. 신문에 따라 천이나 색상을 달리하기도 했고요. 또 복주머니는 정월 초하루에 새해맞이 선물로 친지 그리고 자손에게 나눠줬는데 이는 조선시대 궁에서 음력 정월 첫 해일에 볶은 콩을 붉은 종이에 싸서 넣은 주머니를 친지에게 보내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주머니를 음력 정월 첫 해일에 차고 있으면 1년 내내 귀신이 물러가고 만복이 온다는 믿음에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또 복을 기원하는 뜻으로 복조리도 있습니다. 섣달 금음날 자정을 넘긴 다음에 문 위쪽에 집안에 기둥에 복조리를 걸어두는데 조리로 쌀을 일듯 한 해의 행운을 이뤄 담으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네, 복조리를 팔기 위해서 섣달 금은날 밤이면 조리장수들이 골목골목 돌아다니면서 복조리 사려라고 외치곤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설날 아침에는 반드시 떡국을 먹었기 때문에 떡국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떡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참새병이라는 별명이 붙여져 있는데요. 네, 세배를 하러 온 사람들에게 설 음식은 설술과 떡국을 내놓습니다. 네, 설날에는 주로 데우지 않은 찬술을 마셨는데요. 이는 옛사람들이 정초부터 봄이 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봄을 맞으며 새로운 준비를 해야 한다는 그런 뜻에서 생긴 풍습이라고 합니다. 설 대표 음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지방에 따라서 어떤 차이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날에 먹는 떡국입니다. 네, 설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바로 떡국인데요. 이 떡국은 꿩고기를 넣고 끓였다는 것이 원칙이지만 꿩고기가 없을 때는 닭고기를 넣고 끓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죠. 꿩 대신 닭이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쇠고기를 넣고 끓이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떡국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면 누구나 설날에 떡국을 끓여 먹는데요. 새해 첫 음식을 떡국으로 삼는 이유는 떡가락이 희고 길면 장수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떡국이라도 지방마다 먹는 방식이 또 저마다 다릅니다. 경기도는 조랭이 떡국을, 충청도는 미역생 떡국을, 그리고 강원도는 두부떡 만둣국을, 전라도는 닭을 넣은 닭장떡국을, 경상도는 제철 음식에 굴을 넣고 끓이는 굴떡국을 먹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설날에 먹는 우리의 음식 약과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밀과 또 유밀과를 대표하는 약과는 어른아이 가리지 않고 전통적으로 사랑받아오는 그런 음식인데요. 전통 간식입니다. 약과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은 반죽을 가볍게 하고 천천히 튀겨야 조금씩 부풀면서 속까지 잘 튀겨진다고 합니다. 약과가 뜨거울 때 집청꿀에 담가서 꿀물이 잘 스며들면 그만큼 맛이 좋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다식인데요. 설이나 추석뿐만이 아니라 제사에 쓰이는 전통 과자로 녹차와 잘 어울리는 다식입니다. 다식판은 나무에 둥근 홈을 파서 글씨, 기항 무늬, 꽃무늬 등을 새겨서 넣습니다. 흰깨와 콩가루, 미숫가루 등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흰깨 다식은 기름이 돌 때까지 흰깨를 찍고 꿀이나 조청을 반죽해서 다식판에 꼭꼭 눌러 찍으면 됩니다. 이때 다식판에 참기름 대신에 랩을 깔고 찍으면 더욱 편리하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전통 음료죠. 수정과입니다. 식혜와 함께 한국의 전통 음료로 꼽히는 수정과는요, 계피와 생강을 달인 물에 설탕이나 꿀을 타서 식힌 다음에 곶감과 잣을 넣어서 먹습니다. 계피나 생강이 지닌 특유의 매운맛과 향의 청량감을 주기 때문에 전이나 튀김과 함께 먹으면 더없이 좋은 그런 음식인데요. 명절 때 주로 마시지만 건강에 좋아서 평상시에도 즐겨 마시는 그런 음료입니다. 네, 의미를 알고 나면 더욱더 즐거운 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까지 우리나라 설날의 의미와 세배법, 그리고 전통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고유의 세시 풍습이 본질적인 의미는 퇴색하고 허례와 허식만이 남아서 번거롭고 귀찮기만 한 그런 일로 전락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설 추석 차례는 신라시대 때부터 이어온 그런 풍습이기도 한데요. 계절의 변화와 집안의 일상사를 고하고 나를 있게 한 조상들의 은덕을 되새기면서 자식된 도리를 다하는 그런 행사가 바로 차례입니다. 네, 차 한 잔과 술 한 잔, 과일 한 접시 올리는 것으로 충분한 것이 전통 예법입니다. 전통을 중시하는 종갓집에서도 소박한 차림으로 차례를 올리는데요. 전통 예서와 140여 종가를 조사해서 얻은 자료 등을 종합해서 지금 시대의 모범 차례상을 한번 차려봤습니다. 그럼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제사에는 조상을 높이 섬긴다는 의미로 굽이 있는 제기를 사용하듯이 이 차례에 쓰이는 찻잔도 굽이 있는 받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차례상에 차가 오른 것은 신라시대부터 이어온 풍습인데요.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은 외가댁 수로왕 제사를 다시 지냈는데 제수품으로는 차, 밥, 과일, 식혜, 과자, 술 등 모두 6가지였다고 합니다.
명절 차례는 세시풍습으로 조상들이 돌아가신 날 안채에서 지내는 기제사와 달리 사당에서 모시는 낮제사로 간단한 제사라는 뜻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래의 기록대로 차례상을 차린다면 섭섭할 마음이 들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차례상을 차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신주로부터 첫째 줄은 떡국 한 그릇과 오른쪽에는 술잔, 그리고 왼쪽에는 찻잔을 놓습니다. 떡국을 올리는 것은 사례 편람에서 설 차례는 세시풍습으로 탕병을 올린다는 기록 때문이고요. 둘째 줄에는 육즙 한 접시를 올리고 셋째 줄에는 북어 한 마리와 나박김치를 올립니다. 육즙과 북어는 술안주이고 나박김치는 떡국을 먹을 때의 반찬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줄에는요, 과일 4가지와 다식 한 접시를 올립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적고 지지고 볶는 또 번거로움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네, 차를 차례상에 올리는 것 아직은 정말 낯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차례상에 올리는 차 한 잔의 의미와 또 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조상에게 예를 다하는 차례를 올리기 위해서 1년 내내 차나무를 기르고 찻잔을 빚는 종손 종부들의 손길에 담겨있는 정성스러움을 가치 있게 우리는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조상의 차례상에서 술 대신에 우리 민족의 전통차를 올린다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다 함께 응복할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차 한 잔을 나눠 마시면서 돈독해지는 가족 간의 우애는 새해를 맞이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차례상을 비교해 봤는데요. 네, 첫 번째 사진은 전통예서 가래집란과 사례편람에서 근거해서 차린 차례상입니다. 네, 두 번째 사진은요, 너무 단촐한 차례상에 조금 섭섭한 마음이 들어서 고깃젓과 또 나박김치, 과일 몇 가지를 더한 그런 상차림인데요. 고깃젓과 포는 술안주로 올린 것이고요. 나박김치는 떡국 반찬으로 첨삭했습니다. 140여 종가에서도 세시 음식으로 떡국을 올린 위상차림과 매우 비슷했다고 합니다. 네, 끝으로 설 차례 지내는 순서 알려드리면서 차례 지내기 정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우 어렸을 적에 대한 그런 설날의 추억을 떠올려 보면요. 집안 가득히 전부치는 기름 냄새, 그리고 그날에만 먹을 수 있어서 손꼽아 기다렸던 그런 음식들이 생각나곤 합니다. 네, 떡국의 전과 나물 등 어느 집이나 설상에 어울리는 음식은 비슷하지만요. 어머니나 할머니의 손끝을 거쳐야만 반드시 나는 이 내림 음식은 두고두고 기억에 새롭게만 느껴집니다. 한식 대가들이 기억하는 특별한 맛의 추억에 관해서 오늘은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한복선 선생님입니다. 어린 시절 설날이 되면 새하얀 푼주에 노랗고 빨갛게 피어나는 유자 화채의 모습이 그렇게 싱그러울 수 없었다는 겁니다. 어머니는 명절만 되면 한이순 상궁이 물려준 백화푼주의 향긋한 유자 화채를 가득 담아서 모두에게 나눠줬다고 하는데요. 초겨울 담가둔 유자청에다 단물이 흐르는 귀한 배, 그 시절에는 겨울에나 볼 수 있었던 석류알까지 옆옆이 담아 살얼음이 낀 꿀물을 부어서 내면 집안에 향긋한 내음이 가득 찼다고 합니다. 기름진 명절 음식으로 더부룩해진 속에 시원한 유자 화채 한 보시기가 더없이 꿀맛이었다라고 선생님은 또 추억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종인 선생이 추억하는 조랭이 떡월 과채인데요. 월가는 원래 박과의 담담한 맛이 나는 그런 채소로 예전에는 말려서 나물로 흔히 해먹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보기 힘들어서 주로 애호박을 대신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쇠고기와 표고버섯, 찹쌀 부꾸미를 채 썰어서 각각 양념해서 볶은 다음에 버무린 궁중 음식이 바로 월가채라고 합니다. 네, 저희 집에서는 찹쌀 부꾸미를 붙이는 수고 대신 떡국을 넣는 조랭이 떡을 월가채를 활용해서 손님상에 내곤 했습니다. 쫄깃하게 씹히는 조랭이 떡과 짭조름하게 양념한 쇠고기와 표고버섯 등이 절묘하게 맛의 조화를 이루지요 라고 기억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또 빛깔 고운 파프리카를 넣으면 화려한 모양새가 더욱 예쁘다고 이종임 선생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계속해서 이종숙 선생이 기억하는 설 음식입니다. 북어 껍질 만두라고 하는데요. 네, 명절 음식을 하다 보면 북어 껍질이 많이 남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의 집에서는 그 껍질을 오히려 만두피 삼아서 북어 껍질 만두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설날 늦은 점심 할아버지 친구분들이 오시면 약주상에 올라 늘 환영받던 음식이었답니다. 라고 추억합니다. 북어 껍질에 만두소를 돌돌 만 뒤에 달걀물을 입혀 지지면 구수한 맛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만든 만두 떡국을 끓이고 남은 양지머리 육수에 살짝 끓여내면 속이 꽉 찬 만두와 시원한 국물 맛이 별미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윤혜신 선생이 기억하는 설음식, 바로 사태 편육입니다. 네, 궁중 음식을 배운 시어머니는 명절 손님상을 차릴 때면 사태 편육을 꼭 준비했다라고 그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끓여 기름을 쏙 빠진 담백한 사태 편육에 아삭한 파채를 곁들이면 내면 속이 든든하면서도 기름진 명절 음식에 물린 손님들이 부담 없이 술과 함께 즐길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머니 솜씨를 따라 하다 보니까 담백하고 깔끔한 그 맛이 제법 비슷해진 것 같아서 뿌듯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선생은 지금도 종종 만들어서 손님상에 올리곤 한다곤 합니다. 네, 다음은 장향진 선생이 기억하는 설음식 북어전입니다. 네, 명절 때면 큰어머니 제사상에 올렸던 북어를 방망이로 두들겨서 달걀물을 입혀서 노릇하게 지져주곤 했다고 하는데요. 비린 음식을 아직도 잘 못 먹는 선생은 이 북어전만큼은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오랜 기억 속에 맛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북어를 물에 불린 다음에 물을 꼭 짜서 두어 시간 두었다가 머금었던 물기를 내뱉으면 다시 꼭 짜서 보들보들하게 해서 만들어야 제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어도 비린 맛이 없고요. 그리고 살캉살캉 씹히면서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계속해서 김윤자 선생의 추억 설음식입니다. 닭고기 북어찜입니다. 네, 저희 집에서는 명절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해먹는 음식이 닭고기 북어찜입니다. 라고 그녀는 추억합니다. 미리 만들어 두었다가 갈비찜이나 전이 지겨워질 때쯤 내놓으면 환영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간장과 초청을 넣은 양념장이 달콤 짭조름해서 특히 주안상에 올리면 그만이라고 합니다. 네, 북어머리로 다시마로 국물을 내서 깊은 맛이 나고요. 닭에 북어와 호두, 밤, 은행까지 넣어서 영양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둘러앉아서 좋아하는 재료를 하나씩 골라 먹는 재미가 각별하다고 하는데요. 친정어머니에게 배운 닭고기 북어찜을 우리 며느리들에게도 꼭 알려주고 싶다고 김윤자 선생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식의 대가죠. 그녀들이 추억하는 설날의 추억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추억하고 계시는 그런 설 음식이 있으신가요? 네, 그럼 저는 계속해서 오늘의 스톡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하나대투자증권에서 추천한 나노신소재입니다. 종목 번호는 121600입니다. 해외 고객 증가 등 매출 다변화로 안정적인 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 국내 업체향 산화물 반도체 납품 승인 시 중장기적인 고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태양전지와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소재를 생산하는 부품 소재 전문 기업인데요. 박막형 태양전지와 디스플레이 패널, 반도체 제조 공정에 쓰이는 재료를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원재료인 금속과 또는 비금속 메탈을 구입해서 초미니 나노 분말로 합성하고 이를 다시 고체나 액상으로 제품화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도 하나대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종목이죠. 현대모비스입니다. 종목 번호는 012330입니다. 현대차그룹의 완성차 판매 증가로 안정적인 부품 수요가 기대되고 있고요. 또 마진율이 높은 해외 모듈 조립 부문 호조로 수익성 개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자동차 전문 생산 업체로서 자동차 3대 핵심 모듈인 샤시 모듈과 콕핏 모듈, front-end 모듈 등을 생산하면서 현대기아차에 공급하는 모듈 사업과 국내외 운행 중인 모든 현대기아차에 소요되는 보수용 부품을 공급하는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종속기업인 현대라이프 생명보험을 통해서 금융업도 영위하고 있고요. 모듈과 부품 제조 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이 대부분이지만 수익성 면에서는 AS용 부품 사업 부문이 우수한 이익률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스톡 하나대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종목이죠. 나노신소재와 현대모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감동 그리고 재미를 드리는 시간이죠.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네, 오늘은 큐브 기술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설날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큐브쇼 보시면서 날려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감상하시죠.
네, 어떠셨나요? 정말 큐브 한 면 맞추기도 정말 어려운데 이렇게 여러 종류의 또 다각형의 큐브를 한 번에 맞추는 이런 현상들을 쇼를 보고 나니까 매우 즐거운데요. 여러분들도 이 쇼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설날인 만큼 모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담소 나누고 계실 텐데요. 서로서로 배려하면서 언성 높아지지 않도록 좋은 기억과 또 좋은 추억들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더욱 즐겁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